요양원에서 25년 일한 간병사가 폭로하는 충격적 진실. 안녕하세요. 저는 25년간 전국 12개 요양원에서 일해온 간병사 김미숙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정말 어려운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만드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요양원 입소를 고민하고 계시는 가족분들께 꼭 알아야 할 현실을 말씀드리고 싶어서입니다. 25년 동안 제가 본 것들을 말씀드리기 전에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모든 요양원이 문제가 있다는 건 아닙니다. 정말 헌신적으로 어르신들을 모시는 좋은 곳들도 많아요. 하지만 그 좋은 곳과 그렇지 못한 곳을 구분하는 방법을 모르시면 큰 후회를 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인력 부족 문제입니다. 법적으로는 요양보호사 1명이 어르신 2.5명을 돌봐야 한다고 되어 있어요. 하지만 실제로는 어떨까요? 제가 일했던 한 요양원에서는 야간에 요양보호사 1명이 80명의 어르신을 혼자 돌봤습니다. 상상해 보세요. 80명의 어르신 중 한 분이 화장실에 가고 싶다고 하시고 다른 분은 기저귀를 갈아달라고 하시고 또 다른 분은 아프다고 하시면 어떻게 될까요? 물리적으로 불가능합니다. 그 결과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아시나요? 급한 분부터 돌보다 보니 조용하신 분들은 몇 시간씩 기다리셔야 해요. 기저귀를 적셔도 참으시고 아파도 참으시고 그렇게 지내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인천 부평의 한 요양원에서 일할 때였어요. 김할아버지라는 분이 계셨는데 치매가 있으셔서 말씀을 잘 못하셨거든요. 어느 날 밤에 계속 끙끙 거리시길래 가봤더니 발목을 다치셨더라고요. 언제 다치셨는지 아무도 몰랐어요. 인력이 부족하다 보니 일일이 확인할 수가 없었거든요. 그런데 더 심각한 문제는 이런 상황이 당연하다고 여겨진다는 거예요. 요양원 운영진들도 국가에서 지원해주는 인건비가 부족하다 보니 최소한의 인력으로만 운영할 수밖에 없다고 말합니다.
두 번째는 투명하지 못한 운영 문제입니다. 좋은 요양원과 그렇지 못한 요양원의 가장 큰 차이가 뭔지 아세요? 바로 투명성입니다. 제가 일했던 곳 중에 정말 좋은 곳이 있었어요. 경기도 성남에 있는 한 요양원이었는데 거기는 가족들이 언제든지 와서 볼 수 있었고 CCTV도 가족들이 요청하면 언제든 보여줬어요. 식사 메뉴도 미리 공지하고 어르신들 상태도 매일 가족들께 문자로 알려드렸죠. 반면에 문제가 있는 곳들은 어떨까요? 가족들 방문을 제한하려고 해요. 코로나 때는 아예 면회 금지를 핑계로 몇 달씩 못 오게 하는 곳도 있었고요. 대전 서구의 한 요양원에서 일할 때였습니다. 그곳은 가족들이 갑자기 오시면 당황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미리 연락하고 오라고 하더라고요. 왜 그럴까요? 평상시와 다르게 운영하기 때문입니다. 어떤 곳은 가족들이 올 때만 좋은 반찬을 내놓고 평소에는 김치와 단무지만 나오기도 했어요. 어르신들도 아시거든요. 가족들 오는 날에만 밥이 맛있다는 걸요. 세 번째는 의료진 부재 문제입니다. 요양원에는 촉탁의라는 의사 선생님이 계셔야 해요. 하지만 많은 곳에서 이 촉탁의 선생님은 한 달에 한두 번만 오십니다. 그나마도 형식적으로 와서 서류만 확인하고 가시는 경우가 많아요. 광주 북구의 한 요양원에서는 어르신 한 분이 갑자기 열이 나시고 의식을 잃으셨어요. 그런데 촉탁에는 연락이 안 되고 간호사도 없는 상황이었죠. 결국 119를 불러 병원에 모셨는데 이미 상태가 많이 악화된 후였어요. 간호사가 상주하는 곳도 많지 않습니다. 법적으로는 25명당 간호사 1명이 있어야 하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못한 곳이 많아요. 간호조무사만 있거나 아예 의료진이 없는 시간대도 있습니다. 네 번째는 식사와 위생 문제입니다. 어르신들께 가장 중요한 건 식사거든요. 하루 세 끼가 유일한 즐거움인 분들이 많으시죠. 그런데 비용을 아끼려고 질 낮은 식재료를 쓰는 곳들이 있어요. 울산 남구의 한 요양원에서는 유통기한이 지난 반찬을 며칠씩 돌려가며 내놓기도 했어요. 어르신들이 체하시거나 설사를 하셔도 원인을 찾지 않고 그냥 약만 드리더라고요. 위생 관리도 마찬가지예요. 화장실 청소나 침실 정리를 제대로 안 하는 곳이 있어요.
특히 치매가 있으신 분들은 불편하다고 표현을 못 하시니까 더 심각해지죠. 부산 사하구의 한 곳에서는 기저귀를 하루에 한 번밖에 안 갈아드리는 경우도 있었어요. 냄새가 나고 짓무르셔도 인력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미루고 미루고 그러다 보니 욕창까지 생기신 분도 계셨어요. 다섯 번째는 정신적 케어 부족 문제입니다. 요양원에 오시는 어르신들 대부분은 마음이 많이 아프세요. 집을 떠나 낯선 곳에서 지내야 하는 것도 힘들고 가족들과 떨어져 지내는 것도 외로우시죠. 그런데 이런 마음을 돌봐드릴 시간이나 여력이 없는 곳들이 많아요. 그냥 신체적 돌봄만 하고 끝인 거죠. 제가 일했던 한 요양원에는 박할머니라는 분이 계셨어요. 치매는 없으시지만 거동이 불편해서 오신 분이었는데 매일 가족들 보고 싶다고 우시더라고요. 그런데 직원들은 바쁘다며 대화조차 제대로 나누지 않았어요. 결국 그분은 점점 말수가 줄어들고 식사도 거르시고 그러다 우울증까지 오셨어요. 몸은 괜찮으셨는데 마음이 아파서 더 힘들어 하셨죠. 여섯 번째는 안전관리 소홀 문제입니다. 요양원에서 가장 무서운 게 낙상 사고예요. 어르신들은 한 번 넘어지시면 큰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창원 의창구의 한 요양원에서는 복도에 물기가 있어서 할아버지 한 분이 미끄러지셨어요. 그런데 그 순간을 본 직원이 아무도 없었고 한참 후에야 발견되었죠. 다행히 큰 부상은 없으셨지만 그런 일이 언제든 생길 수 있는 환경이었어요. 화재 안전도 문제예요. 비상구가 막혀 있거나 소화기 점검을 제대로 안 하는 곳도 있었어요. 만약에 불이라도 나면 거동 불편한 어르신들은 어떻게 피하시겠어요? 일곱 번째는 개인 소지품 분실 문제입니다. 어르신들의 개인 물건이 없어지는 일이 의외로 많아요. 반지나 시계 같은 귀중품은 물론이고 옷이나 틀니까지 없어지기도 해요. 대구 달서구의 한 곳에서는 할머니 한 분의 금반지가 없어졌는데 찾아달라고 해도 제대로 찾아보지도 않더라고요. 그냥 어디 갔을 거라고만 하고 말이에요. 치매가 있으신 분들의 경우 본인이 어디 뒀는지 기억을 못 하시니까 더욱 문제가 되죠. 가족들이 와서 확인해도 이미 늦은 경우가 많아요. 여덟 번째는 감정 노동과 인권 문제입니다.
이 부분이 가장 마음 아픈 부분인데요. 일부 요양원에서는 어르신들을 마치 물건처럼 취급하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식사 시간에 빨리 먹으라고 재촉하거나 화장실 가고 싶다고 하시면 귀찮아하는 직원들이 있어요. 심한 곳은 큰 소리를 내거나 짜증을 내기도 하죠. 전주 완산구의 한 요양원에서는 치매가 있으신 할아버지가 계속 집에 가고 싶다고 하시자 직원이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짜증난다고 소리를 지르는 걸 봤어요. 그 할아버지가 얼마나 상처받으셨을까요? 어르신들도 다 느끼세요. 누가 자신을 진심으로 돌봐주는지 아닌지를 말이에요. 그런데 그런 감정을 표현할 방법이 없으니 더 답답해 하시죠. 그럼 이런 문제들을 어떻게 피할 수 있을까요? 먼저 요양원을 선택하실 때 꼭 확인하셔야 할 체크리스트를 알려드릴게요. 첫째, 갑자기 방문해 보세요. 미리 연락하지 마시고 불시에 가보시는 겁니다. 그때 어르신들의 실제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 직원들이 당황하거나 들어오지 못하게 한다면 문제가 있는 곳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둘째, 식사 시간에 방문해 보세요. 어떤 음식을 드시는지 직접 보시고 가능하면 맛도 보세요. 반찬 가지수나 질을 확인할 수 있어요. 셋째, 다른 어르신들과 간단히 대화해 보세요. 불만 사항이 있는지, 직원들이 어떻게 대하는지 물어보시면 솔직하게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넷째, 직원들의 표정을 보세요. 피곤해 보이거나 짜증이 나 있다면 업무 과부하일 가능성이 있어요. 반대로 밝고 친절하다면 업무 환경이 좋다는 증거죠. 다섯째, CCTV 열람을 요청해 보세요. 당당하게 보여줄 수 있는 곳이라면 투명하게 운영되는 곳이고, 거부한다면 숨길 게 있다는 뜻이에요. 여섯째, 촉탁의와 간호사가 언제 있는지 정확히 확인하세요. 응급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시스템이 갖춰져 있는지가 중요해요. 일곱째, 다른 가족들과 대화해 보세요. 기존의 어르신을 모시고 있는 가족들의 솔직한 후기를 들을 수 있어요. 여덟째, 계약서를 꼼꼼히 읽어보세요. 추가 비용이나 서비스 범위를 명확히 확인하셔야 나중에 분쟁이 생기지 않아요. 그리고 입소 후에도 정기적으로 방문하시는 게 중요해요. 가족들이 자주 온다는 걸 알면 직원들도 더 신경 써서 돌봐드리거든요.
사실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게 쉽지 않았어요. 같이 일했던 동료들도 있고 요양원 업계에서 일하는 분들도 많으시니까요. 하지만 25년간 일하면서 정말 좋은 요양원도 많이 봤거든요. 어르신들을 가족처럼 돌보는 곳들 말이에요. 수원 영통구에 있는 한 요양원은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원장님부터 직원들까지 모두가 어르신들을 진심으로 모셨어요. 생일 잔치도 해드리고 가족들 면회도 적극 환영하고 아프시면 밤새 돌봐드리기도 했죠. 그런 곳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충분한 인력을 확보하고 직원들에게 적정한 임금을 주고 교육도 제대로 시키는 거예요. 결국 시설 운영진의 마음가짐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무작정 요양원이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잘 선택하시면 어르신들께서 편안하고 행복하게 지내실 수 있어요. 다만 선택할 때 꼼꼼히 확인하시고 입소 후에도 지속적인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어르신들을 위한 최선의 방법이니까요. 요양원을 고려하고 계신 가족분들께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완벽한 곳은 없다는 거예요. 하지만 최선을 다해 어르신을 돌보려는 마음이 있는 곳은 있어요. 그런 곳을 찾으시길 바라고 어르신들께서 편안한 노후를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주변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께도 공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